시월달 두 번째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정말 풍성하다는 얘기가 저도 그죠, 좋기도 하지만 예, 바빠서 당연히 좋죠. 그래서 어, 두 번째는 냉장기. 예, 저희가 이제 냉동용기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냉동, 냉동용기는 지금 저희가 시작하자마자 품절이 돼버려 가지고요. 근데 저희는 다행히 조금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 냉동기 원조라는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냉장고를 한 번만 개조를 하세요. 그러시면 정말 저도 이제 빈 용기가 나와 있으면 제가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냉장 용기. 그래서 첫 번째는 싱싱블럭입니다. 이거는 제가 차세대 냉장기라고 할 정도로 열고 닫기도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알맞아서 좋고요. 사용 용도는 이제 매일 쓰는 건 아니지만 우리 옷도 그렇잖아요. 이제 계절에 따라서 약간 봄, 여름, 가을, 겨울, 요즘 봄, 가을은 거의 없어졌지만 이게 갈아입듯이 냉장고도 어쩔 때는 저는 크리스탈을 쓰고 싶고요. 어떨 때는 또 이렇게 기본 냉장기 이렇게 딱 이제 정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김통 반만한 거 약간 그거보다 큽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용량이 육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어, 뚜껑의 홈이 기존의 것보다 훨씬 더 넓거든요. 그래서 세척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선이 하나 더 있어서 듀얼 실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물하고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을 둘 다 시켜줍니다. 냉장고에서. 그래서 사각이고요. 육백오십 밀리리터, 이거는 일 리터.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 점 이 리터거든요. 그래서 이 점 이 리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제가 비교를 해드리냐면 삼땡땡 뭐 물통 있잖아요. 그게 보통 일 점 팔 리터, 이 리터로 알고 계시, 알고 있는데 그거하고 용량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깊은 거는 약간 식혜라든지 물김치, 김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된장, 고추장 이제 약간 좀 오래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저는 전용으로 쓰거든요. 그리고 잡곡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별 원래 주문이 다 가능합니다. 나는 그냥 이거 세 개만 필요해 라고 하시면 이것만 하셔도 되고요. 나는 내가 이걸 여섯 개 필요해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항상 제가 이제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골고루 써 보시고, 그리고 이제 생각 차이인 것 같아요. 딱 맞는 용기만 찾지 마시고, 내가 만약에 어, 음식을 재료를 샀는데 어, 이거에 조금 부족하다 그럼 이렇게 두 개 나눠 놓으시는 거예요. 요즘 이제 겨울 되다 보니까 김이 이제 항상 저희는 식탁에 항상 김이 있거든요. 거의 삼백육십오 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개 한꺼번에 세트를 하시게 되면 그냥 멤버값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예 얼만데 얼마다 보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가 결론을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전국에 저희가 가격은 똑같습니다. 예, 세일해서요 팔만 구천팔백이십 원이거든요. 이렇게 다 해서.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예쁘기도 하고 또 고급지고 약간 반투명이어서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는지 아마 거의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싱싱블럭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어, 다 좋아하지만 타파웨어 제품을, 저희 제품이니까. 그런데 벤트스마트 이거는 제가 정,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꾸준히 나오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뭐 많이 매입을 해서 꾸준히 여러분들께 드렸으면 좋겠지만 가끔 출시를 했다가 좀 이렇게 저희가 수입을 한다 그러면 시간이 좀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이기도 하고 정말 좋습니다. 기본 저희가 이제 타파하면은 쌀통, 그리고 김치통, 그리고 야채통이라고 말씀드리는데 한번 여러분들 경험을 해보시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화장품도 어떤 사람은 약간 탄력이 떨어지고요. 어떤 사람은 약간 미백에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야채통 중에서도 저희가 기능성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만약에 내가 이게 좀 모자라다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파를 넣으셔도 되긴 돼요. 근데 비교를 해보시면 이쪽 거가 훨씬 더 약간 세 배, 네 배인데 이거는 다섯 배, 여섯 배 싱싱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벤트 스마트 세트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어, 공기 조절 밸브가 이렇게 있어요. 어떤 야채나 과일에 따라서 약간 완벽하게 닫아줬을 때, 그리고 열어줬을 때, 그리고 반 이렇게 놨을 때 훨씬 더 오래 가는데, 저는 또 우리가 요즘 너무 이제 신경 쓰는 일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바닥이 이렇게 볼록볼록 돼 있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냉장고에 야채를 보관하실 때는 수분이 밖으로 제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뚜껑에 이렇게 맺혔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밑에다가 키친타올을 저희가 깔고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이 물기가 직접 닿지 말라고 이렇게 바닥이 예, 올록볼록 돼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인데 가장 작은 게 삼백칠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 이제 취향에 따라서 우리 집 그 식재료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저희 집에서 마늘하고 양파를 거의 매일 먹는 분이 계세요. 그죠? 그러면 저는 하나는 마늘통, 하나는 제가 양파통 이렇게 전용으로 항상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양파를 넣었다 마늘을 넣었다 하시면 조금 냄새가 나기 때문에 이건 전용으로 쓰-, 쓰셔야 되겠지만 내가 도시락을 싸가셔도 됩니다. 여기다 반찬을 예를 들면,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냉장고 조금 조금 소량 있을 때 너무 좋고요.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이것도 말씀드리는 게 원래는 개별로 판매가 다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 한 세트 하셔도 절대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점 팔 리터예요. 그리고 보시면 똑같은 건데 용량이 이거나 이거나 똑같이 저희가 일 점 팔 리터입니다. 이거나 이거나, 그죠? 그래서 어, 높은 거는 약간 그 우리가 야채나 과일 중에서 좀 동그란 거 큰 거를 보관하시고요. 파라든지 우리 뭐 실파라든지 뭐 이렇게 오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 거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일 점 팔 리터, 일 점 팔 리터고요. 그리고 이거는 팔백 밀리리터입니다. 팔백 밀리리터. 예, 이거는 그죠? 그래서 사이즈별로 절대 있어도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맨 밑에 거가 사 점 사 리터예요. 이게. 예. 이게 지금 사 점 사 리터인데 저는 집에서 이걸 제가 세 개를 씁니다. 세 개를. 그죠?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보니까 두 개는 냉장고에 들어가 있고 하나는 나와 있던데 저희 집에 세 개를 쓰는데도 절대가 많지가 않아요. 요즘 지금 김장값도 걱정이 되고 여러 가지 야채나 과일이 너무 비싸져서 저도 이제 마트를 가면 금액을 제가 다시 보고 또 다시 보거든요. 근데 저희 타파웨어 야채통을 써 보시면 정말 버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야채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따 해야지 하지 마시고요. 마트에 갔다 오시면 한꺼번에 다 씻으세요. 씻어가지고 물기 탈탈 털어서 파 같은 경우도 길게 놓지 마시고 그냥 삼 등분을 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내가 하얀 거 쓰고 싶을 때, 아니면 내가 파란 거만 약간 색깔 내기 위한 파란 부분을 쓰고 싶을 때 이렇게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전부 다 해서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여러분은 십이만 육천육백삼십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하나가 짠 더 들어가요. 예, 낱개로 구입하시면 어, 삼십 퍼센트 하고 십 퍼센트 해드리지만 세트로 구매하시면 이 티피유 도마까지 나갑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제가 고객님께 이걸 찾으시길래 제가 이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말씀 안 드리면 나중에 왜 이걸 나한테 얘기 안 했어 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야채통은 많이 있어서 이것만 이제 주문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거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티피유 도마가 오만 오천 원인데 거의 칼자국이 안 나거든요. 이것까지 증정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입가는, 입금가는, 멤버가는 십이만 육천육백삼십 원에 이 도마까지 지금 다 드리거든요. 그래서 벤트 스마트는 제가 이제 너무 좋아요. 말씀드렸잖아요. 기능성 야채통이다. 제가 냉장기에 넣으셔도 되고 냉장기 여러분들이 야채통을 같이 쓰셔도 되지만 이거는 기존의 야채통보다 훨씬 오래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쭉 메시지를 보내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 고객님은 제가 유튜브 이렇게 앞에다 씁니다. 솔직히. 그죠? 그런데 벤트 스마트를 찾으셨던 고객님이 정말 많으세요. 제가 지금 메시지를 쭉 다 드렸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정말 한 세트 있으시면 얼마 동안 쓰실 것 같아요? 저희가 십 년 동안은 제품에 이상이 있으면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는데, 어, 말씀드려죠. 이십 년? 정말 삼십 년 쓰셔도 정말 저희가 이제 가장 처음에는 비싼 것 같지만 저렴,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벤트 스마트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이 도마까지 이렇게 드릴 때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